최근 박지현과 그의 동료들이 함께한 거리 공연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지며 큰 화제를 모았다. 이날 박지현은 동료 가수 안성훈과 TOP7 멤버들과 함께 서울의 한 번화가에서 즉흥적인 거리 공연을 펼쳤다. 팬들과 시민들은 이 깜짝 공연에 큰 환호를 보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나 공연 도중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다. 박지현이 감성적인 발라드를 부르며 무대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던 순간, 한 관객이 갑자기 무대 앞으로 달려나와 박지현의 마이크를 강제로 빼앗는 충격적인 장면이 연출된 것이다. 이 관객은 마이크를 쥔 채 큰 소리로 "이 노래가 너무 감동적이어서 더는 참을 수 없었다" 며 외쳤다. 이 돌발 상황에 박지현은 물론 함께 공연 중이던 안성훈과 TOP7 멤버들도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이 충격에 빠졌고 순간적으로 공연은 중단될 수밖에 없었다. 관객들은 숨죽이며 이 놀라운 상황을 지켜봤다. 박지현은 짧은 순간 당황했지만 곧 침착하게 상황을 수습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마이크를 돌려받고 "여러분 모두가 감정을 느껴주셔서 감사하다" 며 재치있게 상황을 넘겼다. 박지현의 차분한 대응에 현장 분위기는 다시 진정되었고 관객들은 박지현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큰 박수를 보냈다. 이후 박지현과 TOP7은 예정된 곡을 모두 마무리하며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이 사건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이어졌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박지현의 차분한 대처에 대한 칭찬이 쏟아졌다. 팬들은 박지현의 여유로운 대응이 정말 인상 깊었다. 그 순간에도 팬을 존중하는 모습이 멋졌다. 며 그를 응원했다. 이번 사건은 박지현의 대중성과 영향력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가 거리에서 펼친 이번 공연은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으며 예상치 못한 사건까지도 프로페셔널하게 대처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다. 박지현은 이 사건에 대해 모두가 공연을 즐겨주셔서 감사하다 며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고 소감을 전했다. 그의 말처럼 박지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만들어갈 것이다. 이번 거리 공연은 그 자체로도 특별했지만 예상치 못한 사건까지 더해지며 더욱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이 되었다. 박지현과 TOP7의 활약이 이어지는 가운데 팬들은 그가 다음에 어떤 놀라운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에 찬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 박지현의 이번 거리 공연은 단순한 깜짝 이벤트를 넘어 그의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은 그 어느 때보다 침착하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며 그의 진정한 가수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사건 이후 박지현의 팬들은 그를 더욱 열렬히 응원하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차분한 대처 능력에 감탄했다.
팬들은 박지현은 정말 프로페셔널하다, 그의 침착함이 정말 인상 깊었다, 며 그의 성숙한 모습을 칭찬했다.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박지현을 더욱 응원하고 사랑하게 되었다는 팬들도 많았다. 이날 공연에서 박지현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모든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진정한 엔터테이너임을 증명했다. 그가 보여준 여유로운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공연을 지켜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안성훈과 TOP7 멤버들도 박지현의 대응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안성훈은 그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은 박지현의 모습을 보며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다, 며 앞으로도 함께 무대를 꾸밀 수 있어 행복하다 고 소감을 전했다. TOP7 멤버들 역시 박지현과 함께하는 순간들이 늘 특별하다, 며 그와의 팀워크를 자랑했다.